성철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성불이란 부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본디 부처임을 깨닫는 것이다. 부처님이 계신 곳은 바로 지금 그대가 서 있는 자리다. 우리는 자꾸 어떤 특별한 존재가 되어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. 우리는 처음부터 불성을 지닌 존재입니다. 불성이란 누구나 본래 가지고 있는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과 가능성입니다. 지혜와 자비의 씨앗이며 이 삶 속에서 깨어나기를 기다리는 본래의 마음입니다. 하지만 세상을 살다 보면 그 불성은 욕심과 분노, 어리석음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. 그러니 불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내 안에 있던 그것을 다시 드러내는 길이 수행입니다. 그렇다고 거창한 수행을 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. 조금 덜 미워하고, 조금 더 이해하려 하고, 조금씩 나를 내려놓으려 애쓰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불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. 바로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. 당신은 이미 부처가 될 수 있는 존재입니다. 그 불성을 믿고 오늘을 살아보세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